생활공작소, 살림백서, 아브카, 눈카스, 울샴푸의 울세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각 세제의 특징과 성능을 꼼꼼하게 비교했습니다. 어떤 세제가 우리 옷에 가장 적합할까요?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생활공작소 울세제 1.5L 2개. 섬세한 옷감 관리에 딱 맞는 홈드라이 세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4위입니다. 살림백서 딥클린 울세제로 소중한 옷감을 깨끗하게 3L 대용량의 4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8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아브카 프리미엄 울케어로 소중한 옷감 부드럽게 케어하세요. 3L 대용량의 18% 할인된 8,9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울세제, 홈드라이 세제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소중한 울, 캐시미어 의류를 위한 특별한 선택, 눈카스 울 세탁 세트. 부드럽고 섬세한 소재의 옷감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. 이제 울 소재 옷도 안심하고 집에서 관리하세요. 1위입니다. 울샴푸 퍼플 라일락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용기 1개와 리필 2개 구성이 31% 할인된 16,480원. 소중한 옷감, 이제 울샴푸로 부드럽.